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준비한 메뉴는요, 낙곱새입니다. 여기 콩나물 무침이랑 부추무침도 있고요. 김가루, 밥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한국당면도 준비해봤어요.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낙곱새에 차돌박이 추가하고 한국당면 추가해서 먹어보았는데요. 저번에 부산에서 먹어보고 생각나서 먹은 건데 차돌박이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밥까지 비벼서 먹으니까. 그럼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